안녕하세요. 네, 시경입니다. 자, 여기로 오시면은 어떤 운동에 미친 여자가 있습니다. 자, 운동에 미친 여자가 시비를 걸어 를니다 그래서 그냥 달 달리, 같이 달리기 한번 한 다음에 이기면 됩니다. <laughs> 자열심히 같이 뛰어 줍니다. 근데 지금은 또 이제 기력이 기력이 이제 또 풀이 아니기 때문에 캡슐약키 적당히 눌러 줘야 될 거예요. 요캡슐약키꾹 누르고 마음대로 아니 마음 놓고 꾹 누르고 있다가는 맨 마지막에 아마 숨차서 죽을 걸요. 그러니까 그냥 저 사람, 저 여자 달리는 거 보고 적당히 적당히 달려주세요. 자, 일로 오시면은 자, 계단에서는 점프, 이러면은 아마도 기력을 아낄 수 있겠죠. <laughs> 그 내리, 계단에서는 점프를 하는 게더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 점프, 점프, 좋았어. Okay. 자 여기서 막판 스퍼트 여기서는 You're 계속 캡슐화, 뭘 캡슐하게 시프트 고만 자전거인 줄 알았네. 시프트를 계속 oh. Oh. 눌러주시면 oh. 됩니다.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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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고지가 oh. 보이네요. Yeah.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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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. 계속 달려, 줍니 다. 그러면은 이렇게 깨실수 있어요. 간단하죠? 아, 미친놈. 1 0 k 를 와. 아. My c 타야지 못 타네 유감 탈라고 했는데 못 y 는구나 자, 그럼 이상, 내시경이었습니다.